Oh my God. Oh my God.
오케이.
와, 이거.
오케이. 꽉 잡고 계세요. 가야 될 것 같은데. 드랙 다 나가, 지금. 라인 다 나가고. 저한테. 에, 상어, 상어. 좀만, 좀만 더 버티세요. 좀만.
라인 안 보여요.
오, 형, 맞춰서 해야 돼. 맞춰서, 맞춰서. 가만, 가만, 가만. 빨리, 빨리.
오, 오, 오.
아닌 것 같은데? 상어, 상어.
뽑아내겠는데?
먼바다로 째니까, 상어는.
상어 맞아?
네, 상어. 부시리 바로 왔어. 먹었어.
부시리 거를?
잡은 부시리를 먹었어. 라인 이빨 감으세요. 최대한.
이 개새끼.
오케이.
이 개새끼야.
부시리를 깠어?
네, 부시리. 잡은 부시리를 먹었어. 저거 먹을 정도면 무지하게 크는. 어휴, 너무 들지 마, 너무 들지 마. 로드 부러져. 살짝 내리세요, 내리세요.
내가 가니까.
오케이. 형, 그러다 확 째면은 또 빠져요, 빠져요. 두 손으로 잡고.
야, 씨.
아, 너무 들지 마세요. 내리세요. 살짝 내리.
이 개새끼.
바다로 째.
아따 개새끼 영준을 힘들게 하네.
형, 펌핑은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감기만 하세요. 힘만 빠지니까.
종이 형님. 종이 형님.
왜? 도와달라고?
파이트벨트 좀 메고 오세요.
메고 있어 나는.
자, 야, 이거 들어라, 이거 들어라.
야, 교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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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대.
찍고 있어, 찍고 있어, 지금. 찍고 있어, 지금.
아가 기침을 하네.
기침도 하고 죽을 것 같다고.
야, 충현아야.
형, 너무 들지 마세요. 로드 부러져요.
밑에 있다, 밑에.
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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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스톱, 스톱. 감은 거 아니죠?
아니다.
오케이.
올라온다, 조금씩.
아,
형, 무게 때문에 장난이 아니에요, 무게가 얘네가.
어디 있노?
아니, 아직 안 박힌 것 같은데?
조금씩 조금씩 올라와요.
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.
조금씩 조금씩 배가 앞으로 가니까 그런 거 아니니?
감은 거 아니야?
안 감았어, 안 감았어, 아직 안 감았어. 버티고 있어, 지금.
움직이라 그래. 야, 씨발마. 빨리 가.
한 14,000이에요? 아따, 씨.
왜 어리버리 이름을 잡은 거야?
오, 또
어? 비기 비기 비기.
형, 펌핑해요.
오.
일단 강제 진입 좀 해요. 로드 내리고. 내리고.
오, 씨.
아닌데. 감은 거 같은데.
오, 배가. 아예, 올라와요.
올라오네? 버티는 거지. 야, 너무 부러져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너무 올리지 마세요. 내린 상태에서 하세요.
그럼 펌핑이 안 된다.
그렇게 천천히 올려.
형, 이게 50kg까지죠?
오, 오, 오.
오케이, 오케이.
올라, 오, 쨘다, 쨘다, 쨘다.
꽉 잡으세요, 꽉.
오, 야, 기특한데.
버텼어, 버텼어.
<laughs> 버텼어, 버텼어.
날아, 날아, 날아. 나도 된다, 이 정도면 된다, 씨. 야, 이 장난하나, 지금.
에헤, 아까 터쳐놓고.
사나이 깜빡아 있지?
와, 내 마사지 뭐 씨발 와서 제대로 하는데.
<clears throat> 형, 라인 얼마나 감겼어요? 많이 나갔어요? 좀 감았어요?
어, 말 감았다.
예.
이제 많이 감았으면 자르죠.
그럴까?
<laughs> 누울 건데.
<laughs> 내가 아닌데, 뭐.
그래도 상어는 봐야지.
아, 개새끼.
상어 올라오면 얘기해라. 비기랑 난 지기 할게.
예.
아, 지깅해야 되는데 지금 생각기 달아놓고도 이거 하고 있다.
오른쪽으로 간다.
와, 우리 소장님 또 카메라 갖고 나왔.
오, 온다.
올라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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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여기 또 버텨.
바늘털이 안 하나?
아예 바늘털이 아니에요. 형, 너무 올리지 마세요. 너무 올리지 마세요.
또 버틴다. 씨발놈 바로 나고 째고 지랄이네, 이 쌍놈 새끼. 힘들어 죽겠구만, 쌍놈 새끼.
역시 욕이 나오게 돼 있어.
이 씨, 또 나와야 돼, 씨.
맞짝 좀 보자.
형, 뽑아버리세요. 얘 힘 빠졌으니까 뽑아버리세요.
그럴까?
너무 올리지 마시고요. 예.
여기 애들이 무태상어가 아닌 것 같아.
아따, 표정 봐라. 씨, 고래 잡았다, 고래.
고래가 아니고 상어.
형, 펌핑, 펌핑. 빨빨빨 올려버리세요. 힘 빼버려, 그냥. 빼. 형.
아, 뽑겠는데, 이거?
로드 성능 테스트 제대로 하는데.
로또 괜찮다.
<laughs>
이거 뽑겠다, 이거.
싸게 비지떡이다.
배 밑으로 들어가세요. 후진, 후진, 후진.
밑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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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Rod, rod, rod. 빼요, 빼요, 이거 빼요, 빼.
후진, 후진. 후진, 후진.
이거 형 빼세요, 여기서. 뒤로 쭉 가세요. 후진, 후진. 후진.
됐어요.
됐어, 됐어.
아이, 새끼, 가면 만큼 또 푸네, 씨.
아, 난 머리가 쏜다.
아, 찍어, 찍어.
야, 몇 분 됐노?
지금 7분. 이러다가도 한 3, 40분 가요, 또. 빨빨 올려버리세요. 꽉꽉 그냥 펌핑 해버리세요.
그렇게 펌핑 하려고 했는데, 로드가 불안해갖고.
아니, 괜찮아요, 그거.
또 사면 되지.
사주시면 됩니다, 이게.
야, 니 씨가 그거까지 감안하고 지금 내쫓는 거가?
오, 라인 많이 올라왔다.
다 왔어, 다 왔어. 10m 남았다, 10m. 자, 보자, 자, 보자.
아, 아직 멀었네, 라인.
아니, 멀었어, 아니, 멀었어.
아직 멀었어.
100m한테 가면 안 되지. 야, 14,000번 이거, 씨. 성능 제대로인데?
형, 일단 로드를 좀 칭찬해주세요. <laughs>
어디 건데, 어디가?
로드 저기 일본 건데. 오, 형, 너무 너무.
아프스 건가?
후진, 후진!
메이저 그래.
로드 드세요, 드세요. 거기 부딪히지 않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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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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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쭉 가세요, 쭉 가세요.
내가
뭐야, 저거. <laughs> 펜스.
그 머리 돌려, 그래.
하나 더, 더. 스톱, 스톱.
스톱. 새끼, 씨, 먼 바다로 빨리 안 가네. <clears throat> 너무 올리지 마세요.
배 밑으로 가요.
돌려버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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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쫙 푸세요, 그냥.
형, 밑에서 상어가 이러고 있는데 오겠어, 부시리가? 밑에서 상어가 이러고 있는데. 어? 어.